오늘은 진짜의 충격적인 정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태경이와 연두는 진짜의 정체에 대해 오해를 하고 있었는데요. 두 사람이 함께 살게 된 것이 진짜 때문이었잖아요. 하지만 진짜가 태경이의 아이라는 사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태경이와 연두를 이어준 진짜가 태경이의 아이라는 것이 밝혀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김준하가 돌아오면서 태경이와 연두 사이를 갈라놓기 위한 수작이 시작됐습니다. 연두는 김준하가 불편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진짜의 친아빠가 김준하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김준하도 왠지 연두의 아이가 자기 아이일지도 모르겠다는 느낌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김준하가 알고 있는 연두는 자기를 두고 바람을 피울 만한 여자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연두는 언제나 김준하한테 최선을 다하는 연인이었지만 김준하가 연두를 두고 장세진이랑 바람을 피운 거였잖아요. 이렇게 좋은 여자를 버리고 겉멋만 잔뜩 들어있는 장세진과 바람을 피운 게 김준하 인생의 최대 실수라고 봐야겠죠. 하지만 김준하가 그렇게 억울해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김준하는 진짜가 자기 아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진짜는 김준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아이였으니까요. 김준하는 연두가 태경이와 그런 사이가 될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진짜의 아빠가 태경이라는 연두의 말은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쩌다가 하룻밤에 인연이 됐는데 진짜가 생기고 말았다는 연두의 말은 김준하를 떼어내기 위한 거짓말이었는지 몰라도 언젠가 그게 진실로 밝혀질 날이 올 것 같거든요. 가장 의심스러운 부분은 태경이와 김준하가 너무나도 비슷한 점이 많았다는 거였습니다. 두 사람은 같은 호텔에서 살고 있었고 같은 차를 탔으며 비슷한 스타일의 옷을 즐겨 입고 있었는데요. 연두 입장에서는 충분히 헷갈릴 만한 상황이었죠. 태경이와 처음 인연이 닿았던 것도 연두가 김준하의 차인 줄 알고 공태경의 차에 낙서를 한 것 때문이었잖아요. 연두의 착각 때문에 태경이와 연두의 인연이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진짜가 생겼던 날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연두는 태경이를 준하로 착각했고 그렇게 두 사람이 하룻밤을 보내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날을 증명해줄 증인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누구라도 납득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증인의 정체는 바로 경찰인데요. 경찰이 그날 술에 만취한 연두를 데려다 주면서 연두가 착각해서 공태경의 방을 준하 방이라고 지목했던 것 같아요. 경찰은 만약의 사태를 위해 연두가 들어간 방의 번호를 정확하게 기록해 두었고 그게 진짜의 출생을 밝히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진짜가 태경이의 아이라는 사실이 언제 밝혀지게 될지 다음 이야기가 정말 궁금해지네요. 이 이야기는 개인적인 상상력을 기반으로 쓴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밝혀질 진짜 내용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